안녕하십니까. 지금 인천에서 아주 유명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왔습니다.
네. 네.
저기 누구시죠?
아, 네. 저 변호사 고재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네. 네. 인천에서 굉장히 유명한 변호사인데요. 제가 유명하다는 걸 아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이제 유명해지신
네. 네. 이제 제가 유명세를 탈 때까지는 한 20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 지금 미리 미리 알아두시면 그때 가서 굉장히 <laughs> 좋으실 겁니다. <laughs> 네.
변호사, 고재국 변호사님이시고, 저희 장신대 신학 동기이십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신학을 하시고 법학을 또 공부하신 혹시 계기가 있으시면 쉽게 가능하십니까?
네. 아, 그냥 교회에서 저를 필요로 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뭐 딱히 잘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아, 나는 내 먹고 살 길은 내가 찾아서 일하면서 목회를 해야겠다 싶어서 예, 시작한 게 바로 이 길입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동기 목사님들은 다 죽어가고 있는데 혼자만 행복하게 저렇게 법을.
아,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지금 변호사 시장이 여러분 혹시라도 지금 로스쿨을 꿈꾸고 있다 오지 마세요. 여기 좋지 않습니다.
아니 그래도 우리 동네보단 좋겠죠. 그래도
여기 지금 1년에 변호사가 1,600명씩 쏟아져 나와요.
목사
그래서 인구는 줄고 있어요. 인구는 줄고 있는데 변호사 수는 많아진다. 이거는 안 봐도 뻔한 거죠. 이 수요가 늘어야 되는 건데, 보세요. 공급은 많아지고 있고 수요가 줄어들고 있어. 이 시장은 안 좋은 시장이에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변호사의 길을 또 가고 계시네요.
교회랑 비슷한. 네. 네, 그렇죠. 일단 시작했으니까.
아,
똑같아. 목회하고 똑같아. 일단 시작했기 때문에 돌아설 수가 없어.
네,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여기는 서린 법무사무소.
아, 네. 여기 서린 법률사무소입니다.
네, 서린 법률사무소.
저희, 예, 아유, 저희 사무소 소개가 늦었네요. 네, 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어쨌든 오늘은 간단하게 소개만 하고, 다음에 또 신학과 법학.
아, 뭐 벌써 끝난 거예요? 갑자기 또 할 얘기가 막 생각나는데.
어? 들어가세요. 해주시면 네, 할 얘기 있어요.
<laughs> 이제 반복하는 건데, 아, 혹시라도 변호사가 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진짜 내가 다른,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직업을 갖겠다. 아, 이거 아니에요. 이 직업 돈 못 벌어요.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변호사들은, 아, 뭐, 정해져 있고, 예, 이제 뭐 그렇지 않은 변호사들은 다들 고군분투하면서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냐? 내가 변호사를 하면서 무슨 일을 할 것이냐. 이 사회에서 법조인으로서 내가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면서 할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하니까 뭐 좋은 직업을 생각하고 변호사를 찾겠다. 아, 세상에 좋은 직업 세고 셌어요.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예, 무슨 일을 할 것인가. 내가 변호사가 돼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 예, 선택하시기를, 네, 부탁을 드립니다. 안 그러면 <laughs> 저처럼 돌아갈 수 없어요. <laughs> 네, 이상입니다.
김동희 목사님 캐나다에서 혹시 한 말씀 뭐 있으십니까? 코멘트?
아닙니다. 역시 어디나 다 살기 힘들고 어려운 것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좀 긍정적 얘기를 해줘야 돼.
아, 긍정적인.
그렇지만 원래 인생이 그 어둠을 뚫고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네, 자기를 던져서 그 어둠을 대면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아니,
파이팅!
살아남읍시다.
파이팅!
지금 김보람 목사님, 김보람 목사님, 네.
네? 저요? 저는 영등포에서 청년부에 올인하고 있는 신실한 김보람 목사입니다.
와, 본인만 올인하고 있어.
<laughs> 영등포에서 좋은 교회를 찾으신다면 저희 한영교회로 오시면 잘 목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양교회 청년 목사님, 혼자만 믿는,
저 수정할게요. 저도 제가 변호사를 그렇게 시작했다. 저도 올인했습니다. 저도 올인했어요. 저도 이 사회의 어두운 면을 밝히기 위해서 저도 법조인으로서 인권 옹호와 시민 의식 함양을 위해서 이 한 몸 바쳐 일하기 위해서 저도 여기 헌신했습니다.
네.
형,
저희 서린법률사무소 여러분의 <laughs> 이웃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꼭 찾아봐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하지만 그 법률 상담은 유료입니다.
아니라고!
<laughs> 아니, 채팅을 유료.
아, 이거는 어쩔 수, 아, 이거는 네.
네네.
자, 지금부터 무료!
진짜 무료입니까?
네, 지금부터 무료!
<laughs>
오늘만.
<laughs>
이렇게 마치죠, 일단은.
네.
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